시흥시청역 트리플 노선 개통 예정으로 수도권 주요 업무지구까지 단 이십 분대. 인근 복합환승센터 계획으로 한층 높은 미래가치가 기대됩니다. 시흥시청 오피스 수요와 지역의 광역 수요 확보에 용이한 최상의 입지. 체육공원, 장현천 등 자연으로 둘러싸인 쾌적한 업무 환경을 자랑합니다. 모던과 클래식이 공존하는 미학적 외관의 디자인 랜드마크. 전실 테라스 또는 발코니 설계로 쾌적한 전망을 누리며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개방감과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한 최대 육 미터의 높은 층고 설계. 디원시티만의 다양한 업무 지원 시설 및 특화 휴게 공간, 인스파이어스 앨리를 제공합니다. 임차인과 소비자 모두가 선호하는 최대 칠 점 삼 미터의 높은 층고 설계. 아치형 외관, 그래피티 벽화 등 뉴욕풍 디자인으로 시흥에 없던 품격을 완성합니다. 삼면 개방된 스트리트형 상가로 뛰어난 접근성과 가시성 확보. 오피스 고정 수요는 물론 배후 수요까지 풍부한 안정성 높은 상권입니다. 비즈니스의 성공을, 투자의 성공을, 당신의 성공을 이끌 새로운 이정표. 디원시티 마일스톤.